안녕하세요. NEKONYANG입니다. 얼마 전 약 천만이 넘는 일본인이 아베 정권의 검찰청장 정년연기법 반대를 위해 트위터 해시태그에 참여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에 수많은 일본 연예인들과 저명인사들이 참여하는 한편 반대 입장에서 이를 옹호하는 발언으로 화제를 모은 연예인이 있습니다. 바로 일본의 탑 아이돌이라 불리는 사시하라 리노입니다. 일본에서는 매년 팬들이 투표를 해서 무대의 중심에 설 아이돌을 결정하고 여기서 상위에 랭크되면 무대 파트와 방송 출연 기회를 동시에 가지게 되는 특이한 구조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총선거에서 이천십삼 년을 시작으로 네 번이나 일 위를 차지한 사시하라 리노는 외모면 외모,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뭐 하나 내세울 것이 없는 의문의 탑 아이돌로 일본에서도 왜 인기가 있는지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럼 먼저 발언 영상 확인하시죠.
今回のに関しては、私も実際に芸能の方のツイートを見て、あ、こういうのがあるんだって知ったので、それを知ってる人がそういうふうに広めてくれて、で、勉強する関心を持つっていう点に関してはすごくいいなって思ったんです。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自分もこうやって関心を持てたので。
うん。
ただ、そのツイッターとかで今回ので言うと、まあ、簡単な、すごく簡単に表された相関図とかが載って、それが拡散されてここまで大きくなったと思うんですけど、その本当にじゃあそれを信じていいのかとか。
うん。うん。うん。
で、その双方の話を聞かずに勉強せずに、どっちもの意見も勉強せずに、偏ったやつだけ見て、え、そうなの？
うん。
やばい、広めなきゃっていう人が多い感じがしています。
うん。うん。
正直この件に関して私はそこまでの信念がなかったのでつぶやけなかったです。
ちなみにツイッターとかで指原さんもハッシュタグお願いしますみたいな来るんですか？
来てました。どう思うんですかって。
おー。
本当。
だけどやっぱり私はまだそこまでの固い信念ほど勉強できてなかった。
なるほど。なるほどね。
だから、ツイッターを書いてる人がみんながみんな勉強してないとは全く思わないです。
わかります。
も、もちろん勉強した上でこれを書いてる人もたくさんいると思うんですけど、もしかしたら、なんかたった一人が言ってることを信じて書いてる人もいるんじゃないのかなって思っちゃいます。
うん。うん、なるほどね。
사시하라 리노 씨는 같은 방송에서 아베 총리와 같이 출연하여 정치에 소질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도 있으며 함께 식사를 하는 사이라는 산케이신문의 보도도 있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는 아이돌을 졸업하면 방송 출연이 줄어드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일본 언론 취재에 따르면 방송국 현장에서는 질려하지만 상층부에서 지지를 받아 출연이 줄지 않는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그럼 사시하라 씨의 발언에 대한 트위터 반응입니다.
등의 반응이었습니다. 솔직히 저도 궁금하네요. 저 친구가 어떻게 탑 아이돌이 됐는지. 중국 팬이 씨디를 대량 구매해서 표를 몰아줬다는 게 가장 큰 요인으로 꼽혔지만 중국인도 눈이 있는데 그 많은 후보 중에 하필 저 친구를. 아무튼 이상 NEKONYANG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